이 나무도 사실 4년 전에는 각광받았던 나무입니다. 그때는 정말 금값이었고요.
아,
35만원, 40만원에 그렇게 팔렸던 나무입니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시세가 좋다 보니까 너도 나도 다 이 나무를 심었고, 그게 지금의 이런 현상을 만들었는 거죠. 지금 원가도 안 나오죠. 인건비랑 뭐 그런 거 계산했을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 많이 심었지만 또 그러니까 또 안 심으니까 또 기다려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피디입니다. 지난 시간에 2022 금값나무 세 가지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혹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을 누르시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2022 똥값나무 세 가지에 대해서 7만 평 나무 농사를 짓고 계신 나무마켓 이정규 대표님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7만 평 나무농사꾼 이 대표입니다.
7만 평이라고 자꾸 얘기하시니까 뭔가 기가 죽는데 보다.
<laughs> 최대한 어필해야 될 것 같아서.
네.
<laughs>
저희가 지난 시간에 지금 2022 지금 금값나무 세 가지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야, 진짜 역시 존버는 승리한다, 이거를 증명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나무 시장에서는 특히나 이게 사이클이 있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이 교목류, 키가 큰 나무들이 앞으로 괜찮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네. 일단 지금 국가에서 진행 중인 녹지 사업에 이런 교목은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많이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시장을 되게 크게 보고 있고요. 네. 도시의 지금 문제들, 기후라든지 그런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교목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요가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똥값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네.
사실 똥값이라 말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나무 시장 사이클이 작년 하반기부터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무 금액들이 조금씩 올라왔는데요. 똥값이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아직까지 안 오른 나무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설명을 드리고, 진짜 똥값인 나무가 하나가 있긴 하거든요. <laughs> 그거는 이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현재 그렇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네,
자, 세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뭐죠?
산딸나무입니다.
산딸나무.
네, 하얀색 꽃이 피는 나무고요.
아, 네네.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나무이긴 해요. 소교목에 이제 들어가는 나무고요. 산딸나무는 일단 기본적으로 나무 농사를 지었을 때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네.
이제 전지 작업도 한 번만, 두목 작업만 한 번 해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크게 손갈 일이 없는 나무인데, 다른 나무들은 이제 다 전체적으로 올랐지만 아직 오르지 않고 있고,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적고 큰 나무들 사이에 조금 조금 껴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의 나무이다 보니까 아직은 금액이 상승에는 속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은 현재 시세는 어느 정도라고 봐야 돼요?
산딸나무는 보통 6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뭐 45,000원, 50,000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럼 몇 점이냐 이런 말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거 좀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네. 교목의 이제 점수를 잴 때는 크게 근원경이랑 흉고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보통 대다수의 나무가 근원경에서 잽니다. 네, 보통 바닥에서 이렇게 나무의 둘레를 재는 거고요. 이 지름에 이제 센치로 계산을 합니다. 보통 이제 10점이라면 지름 10cm를 보시면 됩니다.
지름 10cm.
흉고에서 재는 나무들은 보통 가슴 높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바닥에서 1m 20cm 정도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똑같이 재는 겁니다.
네네. 네.
예, 보통 나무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점당 10,000원은 돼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6점이면 6만 원에는 팔아야 어느 정도 괜찮게 생각하시는데 점당 10,000원이 안 되고 있는 추세고요.
네네. 네. 네.
전체적으로 시세가 조금 낮은 나무입니다. 저희는 작년에도 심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존버.
그래도, 존버.
네, 저희는 매년 꾸준히 심어서 언젠가는 이게 맞아 떨어질 날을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제 산딸나무 얘기해 주셨는데, 키우면서 좀 주의사항 있을까요?
일단 처음에 묘목일 때 지주대 세워주는 거, 이제 목대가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지주대 작업을 잘 해주시고요. 두목 작업, 아까 이렇게 지하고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교목은. 그 지하고 잡아주는 작업만 제때 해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뭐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2022년 똥값나무. 자, 두 번째.
산수유입니다.
네, 산수유.
네, 산수유.
네네. 네.
빨간 열매로 유명한 나무인데, 사실 뭐 이 나무도 제가 똥값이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합니다. 산딸이랑 비슷하게 아직 시세가 안 오른 나무고요. 산수유는 그래도 산딸보다는 수요가 더 많은 나무이긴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매년 어느 정도 판매가 되고 찾는 분들도 있는 나무인데 아직은 금액은 안 올랐습니다.
얼마 정도로 지금?
산수유랑 산딸이랑 금액이 비슷합니다. 6점 기준으로 한 5만원, 5만 5천원.
그것도 흉고 기준인가요? 이렇게?
아닙니다. 근원경 바닥에서 잽니다.
근원경. 네.
네.
그러니까 주의할 점은 특별히 없이 엄청 쉬운 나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자, 어쨌든.
땀이 줄줄 나네요.
아, 네. 그러니까 오늘 땀이 줄줄 나면서도 여러분한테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가장 지금 똥값. 네, 뭔가요, 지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팝나무입니다.
네, 이팝나무라고.
지금 이 농장에 저는 가끔씩 들리면요.
네.
얘들이 들으면 안 되는데 얘들을 쳐다도 안 봅니다.
아, 네.
<laughs> 네, 솔직히 지금 그 정도로 시세가 많이 떨어져 있는 나무고요. 아직까지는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7만 평 나무 농사를 짓고 있는데 60%가 이팝나무예요. <laughs> 이팝나무를 제일 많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속상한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또 존버하면 또 분명히 시세가 오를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 생각에는 2, 3년 후부터는 이팝나무도 작은 점수는 조금씩 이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작은 점수는 좀 알아줄 것이다.
네, 큰 나무들은 늦었습니다. 왜냐하면 큰 나무가 전국적으로 너무 많기 때문에 이팝나무가 아무리 사이클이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나무가 너무 많아서 시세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팝나무가. 네네. 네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수형이 좋은 나무들만 판매가 되겠죠.
지금 이거 어떻게 보면 영업 비밀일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네.
보통은 뭐 안 팔려도 잘 팔린다고 하잖아요. <laughs> 보통은.
네. <laughs>
뭐 이팝나무는 뭐 유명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키우면서 주의할 점 있나요?
네. 이팝나무는 일단 성장 속도가 더딥니다.
네.
기본적으로 8점이 되기 전까지는 나무가 크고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더디고요. 그 대신 이제 8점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탄력이 붙어서 조금 빨리 크는 나무긴 합니다.
대기만성 스타일이네요.
네, 맞아요. 금액도 대기만성이어야 될 텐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금액은 이팝나무 같은 경우는 12점 기준으로 싸게 파시는 분들은 3만원에도 파시고요.
네. 3만 원.
네, 좀 잘 받으면 5만원, 점당 10,000원은커녕 지금 형편없죠.
네. 5만 원. <laughs> 네.
정말 농사 지금 원가도 안 나오죠.
네. 안 나오죠.
네, 인건비랑 그런 거 계산했을 때 시간도 많이 걸리거든요.
안 나오죠. 네.
장점이라면 잘 삽니다. 워낙 안 좋은 환경에서도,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하자율은 적은 나무예요. 그런 장점은 있죠.
지금 오늘 소개해 주신 나무들은 다 내한성 갖추고 있죠?
네, 맞습니다.
다 내한.
이 나무도 사실 4년 전에는 각광받았던 나무입니다.
네.
그때는 정말 금값이었고요.
아.
15점 나무가 35만원, 40만원에 그렇게 팔렸던 나무입니다.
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시세가 좋다 보니까 너도 나도 다 이 나무를 심었고, 그게 지금의 이런 현상을 만들었는 거죠.
아. 너무 많이 심었지만 또 그러니까 또 안 심으니까 또 기다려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거리도 있고요. 하지만 대표님이 되게 노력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앞으로 이런 트렌드를 좀 자주 말씀해 주실 거죠?
그럼요.
예.
기회만 된다면 최선을 다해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시작한 나무마켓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일반 분들한테 조금 더 정보를 많이 드리고 나무 거래 자체에 농사를 짓는 분들이 제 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 컨텐츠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쪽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거기다가도 관리법 많이 올려주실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